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율시를 가지고 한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전환토록 하겠습니다. 예, 이 사진은 2018년 1월 14일 날 남덕유산에서 서봉 쪽으로 가다가 비탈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남덕유산 서쪽 비탈의 상고대 숲, 이 몽송이 상고대예요. 상고대 숲. 상고대라는 것은 이 나뭇가지에 습기가 엉겨붙어 가지고 하얗게 된 이런 것을 이 몽송 상고대라고 그럽니다. 우선 이제 읽고서 해석을 한 다음에 그 작시법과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등척 엄동 남덕유 하니, 오를 등 오를 척 엄동에 남덕유산에 올라가니, 중인 황홀 경관 우라. 많을 중자, 무리중자, 많은 사람들이 황홀한 경관을 만나네. 만날 우자. 에 설판 옥림장하고, 에 희디흰, 힐 애자거든요. 희디흰 눈, 요 비탈판자, 눈 비탈, 옥림장하고, 옥림, 구슬옥자죠. 옥림, 그 아름다운 그 눈으로 이렇게 된 것을 옥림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옥림을 단장하고, 옥림으로 단장하고, 열렬, 이거 찰열자거든요. 차디찬, 열렬천공, 신비로다. 그 차디찬 천공은 그냥 하늘이죠. 하늘이 신비함이 드러나네. 활경 후심 흔객년하고, 미끄러울 활자, 길경자, 미끄러운 길, 두터울 후 깊으심, 두텁고 깊어서 눈이 상당히 깊죠. 여기 막 푹푹 빠져요. 그러면 사람들이 괴로울 텐데 오히려 기뻐요. 기쁜 손님들이 이어지고, 고산 요적 아해포라. 예, 높은 산 쓸쓸하고 고요해서 맑은 해포를 펴내. 높은 산인데 아주 고요하잖아요. 맑은 해포가 펼쳐지는 거죠. 선성거처 성몽송, 매미선자, 매미소리 간 곳에 상고대가 풍성하고, 여기 매미가 상당히 여름 내내 울었었는데 그 매미소리가 간 곳에 그 상고대가 아주 풍성하죠. 격열 풍광이 선경주라. 희고 깨끗한 풍광이 선경을 만들었네. 예, 이거 만들다, 짓다, 지을 자고 같이 쓰는 자요. 만들다. 조금 이제 빠르게 해석을 해볼게요. 엄동에 남덕유산에 올라가니 많은 사람들 황홀한 경관을 만나는구나. 희리흰 눈비탈 옥림으로 단장하고 차디찬 하늘은 신비함이 드러나는데 미끄러운 길 깊고 두텁고 깊어, 예, 기쁜 손님들 이어지고, 예, 높은 산 고요하여 맑은 해포 펼쳐지누나. 매미소리 간 곳에 상고대 풍성하니 희고 깨끗한 풍광이 선경을 만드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 한시는 그 논문하고 같아서요. 기승전결을 이루어야 됩니다. 기승전결은 이게 이제 8줄이기 때문에 두 줄씩 기승전결 이렇게 이어야 돼요. 그런데 요 각각 두 줄은 서로 관련되는 귀절들이요. 요거와 요것이 관련되고, 요거와 요것이 관련되고, 요거와 요거 관련되고, 요거와 요거 관련되고 그래요. 그래서 관련된다는 연자하고 글귀 구자하고 해서 요 두 줄을 각각 연구라고 불러요. 요거 연구. 그러니까 요것은 머리 숫자 수련, 요것은 덕함자 함련, 요것은 목경자 경련, 요것은 꼬리미자 미련, 그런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여기서 그냥 쉽게 제 나름대로 저만 그렇게 하는데, 1년, 2년, 3년, 4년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편의상. 그래서 제 1년에서는 이게 이제 그 전체적인 그 대의를 아우르는 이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말로서 우선 말을 끄집어내야 돼요. 예, 무슨 여기에 그 오게 된 계기 아니면 이 첫 인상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야지, 세세하게 뭐 나뭇가지에 눈빛이 어떻고 눈이 뭐 두텁고 뭐 이런 얘기를 여기다 쓰면 뒤에서 상당히 궁색해지니까 지연말단적인 것보다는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말로서 일단 제1연에서 꺼내놓고, 그 구체적인 것은 제2련에서는 저 경치하는 그 경자, 그 경을 여기서 2련에서 얘기하고, 여기는 정자, 뜻정, 뜻이 포함된 말을 여기서 얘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눈에 보이는 그대로 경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를 하되, 그 연에서 윗줄은 들립자 입구, 다음 줄은 날출자 출구 그래요. 입구, 출구, 입구, 출구 그러는데, 입구와 출구는 각각 품사가 같은 글자로 이렇게 짝을 맞춰줘야 돼요. 그 대우라고 그래요. 그 뭐 대우, 짜구자. 상대되는 짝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하는데, 보통 시 쓰는 사람들은 대가 맞네 틀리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짝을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좀 확인을 해보니까 희디 희다, 차디 차다. 그렇죠? 같은 글자가 이어져서 하나의 단어가 이루어졌을 때는 그 밑에도 같은 글자가 이어진 단어를 짝을 맞춰줘야 됩니다. 눈 비탈, 그렇게 설판 하니까 이건 천공, 이건 뭐 이것도 하늘이고 이것도 하늘이죠. 이건 눈 비탈, 각각 명사로 다 돼 있어요. 여기 눈설자가 있는데 여기가 뭐 그 높다든지 뭐 아름답다든지 이런 말이 들어가서는 안 돼요. 꼭 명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명사. 그 다음에 옥림, 장한이, 신비함이 드러나는구나. 이렇게 이제 이것도 품사가 같은 걸로 옥이다, 신이다, 숲이다, 뭐 그 신비하다, 이런 그 것으로 짝을 맞춰야 되고, 단장하다, 드러나다, 이거 동사로 또 돼 있죠. 같은 품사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래도 마찬가지요. 여기는 이제 실제 그 눈에 보이는 경치를 얘기하고, 여기서는 거기에 들어있는 뜻이 좀 포함된 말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기쁜 손님들이 뭐 이어진다든지, 맑은 해포가 뭐 펼쳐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뜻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미끄러운 길 두텁고 깊고 뭐 어쩌고 뭐 높은 산 고요하고 뭐 이런 거.
이런 그 뜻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활경 하니까 고산 그랬죠. 어떠한 무엇, 어떠한 무엇 그렇죠. 후심, 예, 후심 하니까 요저, 두텁고 깊다, 쓸쓸하고 고요하다, 다 형용하는 말들이죠. 기쁜 손님, 훈객 하니까 맑은 해포, 기쁜 손님 이렇게 이어지다, 펼쳐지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같은 품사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오는 동안에 느낀 감정이 그 느낀 것을 여기에서 이제 매듭을 지어주는데 이것을 이제 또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작자가 생각을 해보니까 여름 내내 매미소리가 어쩌고 해서 막 치고 아주 멋있거든요. 그 매미소리 간 곳에 상고대가 풍성하니 희고 깨끗한 풍광이 선경을 만드네. 이 진짜 신선들이 사는 그런 곳 같잖아요. 그 선경을 만드는구나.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기승전결을 이루면서 이렇게 이쪽에 대우 상대되는 짝을 맞춰서 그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서 결론을 이런 식으로 내주는 이런 방식의 시를 지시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시체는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시체가 이게 요 첫 줄의 두 번째 자가 이게 척자가 이게 저 측성입니다. 그래서 측기식이고요. 요 운자는 이게 좀 여러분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측성운이에요. 이게 만날 우자 통에 들어있는 글자들이거든요. 유, 우, 로, 포, 주. 여기서 만날 우자 통에 들어있는 측성운입니다. 그래서 측성과 측성 사이에 평성 장이 들어갔고요. 요 로와 포 사이에 이을연자 평성이 들어갔고, 포와 주 사이에 상고대 송자 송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제 이건 측성으로 이루어진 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신체시입니다. 또 그 고체시가 아니고 그 신체시는 당나라 이후에 이제 그 확립된 이런 시체인데, 여기에서는 그 같은 자가 안 들어가게 짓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같은 자가 하나도 없어요. 다 다 다른 자입니다. 요 신선선자 여기서 찾아봐도 없고요. 남령 남자 여기서 찾아봐도 없고, 길경자 여기서 찾아봐도 없고, 맑으라자 여기서 찾아봐도 없고, 다 각각이에요. 전부 7, 8, 5, 16, 56자가 같은 자가 하나도 섞여 있지 않습니다. 시를 지으실 때 요 같은 자가 안 들어가게 짓는 것을 항상 신경을 쓰시면서 시를 짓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단 이제 이게 에에라든지 열렬이라든지 이렇게 붙어대린 단어로 된 것은 상관없어요. 그러나 이제 독립적으로 각각 하나의 뜻을 나타낼 때는 이게 같은 자가 딴 데서 나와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율시를 가지고 강의를 해드렸고요. 요 다음에는 또 시를 처음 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넉줄로 된 절구를 가지고 요 평측 하나하나를 따져보면서 평측보와 맞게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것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그 강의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핸드폰 화면 하단에 보면 빨간 구독 버튼이 있어요. 현재 제 강의를 구독 버튼을 누르신 분들은 구독 중 이렇게 까만 글씨로 되어 있고요. 아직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빨간 걸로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그 구독을 한다고 해서 돈이 들어간다든지 무슨 부담을 준다든지 불편함을 느끼게 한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 구독을 하라고 하는 것은 유튜브에서 야, 구독자가 이것이 필요하구나 하다는 것을 이제 나타내 줬으니까 구독자한테 이 화면을 자꾸 띄워줍니다. 그래서 구독을 해주시는 것이 시청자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되고 저도 또한 구독자가 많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